떡이니 뭐 귤이니 뭐 막 이런 거 있으니까 저 싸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. 우리 저 다 어, 돌려 저거 가져가서 맛있게 드시라고 많이 준비했어요. 좀 떨어질 때까지 저 가져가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형수 빨리 가져가세요. 자, 그리고 복저리 없는 분들은 제가 저 일로 오십시오. 일로 와서 복저리 가져가세요. 자, 자, 일로 오세요. 복저리 없는 사람들 일로 오세요. 본부석으로 오시면 복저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여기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천 개가 준비되어 있어요. 빨리 오세요. 예, 뭐 두 개, 세 개 다 가져가도 되니까. 자, 예, 하나씩만 가져가세요. 뭐 많이 가져가신다고 뭐 복 많이 받는 건 아니에요. 자, 우리 저 천지신명 산신령님께서 복을 많이 주실 테니까 와서 많이 가져가세요. 예, 여러분, 아, 아이고, 저도 하나 가져가야 되겠네.